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험구조대 오늘은 그 금융소비자보호법에 대해서 이렇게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금융권에 엄청난 태풍이 오고 있다고 하던데, 뭐 기존의 어떤 지형을 바꿀 뭐 경천동지할 그런 그 입법이 돼서 지금 3월 25일부터 시행된다고 그래요.
예, 예. 뭐 완전히 쓰나미 같겠죠?
<laughs> 그래서 이게 뭐 여러 가지 이걸 만약에 위반하면은 과태료 과징금이 기존의 10배 정도 이렇게 올라가고, 지키지 않으면은 도저히 영업이 불가능한 상태가 된 것 같습니다.
예. 도태됩니다, 완전히.
도태돼요.
예.
<laughs>
가징금, 징벌적 가징금은 금융기관이 하는 건데, 그거 50%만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예. 어.
금융기관 망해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금융기관이 대상이 어디 어디예요?
그 대상이 지금 전 금융기관입니다. 근데 거기 특히 이제 마지막에 이번에 시행령에 들어간 거는 신협도 들어갔어요.
예. 예.
그 다음에 P2P라고 요새 이제 개인 간에 거래하는 온라인 거래도 들어갔고요.
예. 예. 예.
대부업도 들어갔어요.
어.
이제 여기서 빠진 거는, 유일하게 빠진 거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상호 금융위원회 갖고 농협, 그 다음에 수협, 산림조합, 우체국, 그 다음에 상호 신용금고.
예. 음. 음.
인데 여기만 빠진 겁니다.
음.
나머지는 거의 점유기관에 아마 이 부분도 곧 어떻게 좀 관계기관이 협의해서 들어갈 겁니다.
음. 음. 그러면 그 적용되는 뭐 상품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뭐,
상품도 보면요, 전 상품일 겁니다. 우리가 왜 예금, 원래 예금은 뭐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말이 있었는지만 예금 상품, 그 다음에 대출 상품, 그 다음에 보험의 보장성 상품, 그 다음에 이제 변액 같은 데 많이 나오는 투자 상품, 요 네 개 상품이 다 적용이 됩니다.
예. 예. 그거 예. 제품, 예. 투자 상품. 예. 그럼 뭐 금융권에 취급하는 게 그 네 가지인데 뭐 거의 다 적용된다고 봐야 되겠네요, 그죠?
거의 다 되는 부분이죠.
예. 그럼 그 핵심 내용이 뭐 어떤 거죠?
예.
예.
그 이제 금융소비자법이 뭐 일종의 특별법입니다.
예.
소비자 보호법입니다.
예.
소비자 보호법이 있고 소비자 기본법이 있는데, 소비자는 일단 보호를 하자는 거죠.
음.
금융 소비자가 금융이 굉장히 복잡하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또 이제 연세 많은 분들이 퇴직하고도 또 금융상품을 보는데 굉장히 복잡하니까 이런 이제 소비자를 보호하자는 게 기본적인 생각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어느 한순간에 뚝 떨어진 건 아니고요.
예. 음. 예. 아, 그 전부터.
기존의 은행법, 보험업법, 그다음에 뭐 자본시장법, 그다음에 여신금융법 이런 데 있는 각 그거를 갖다가 다 이렇게 축출을 한 거죠.
음. 음. 근데 이게 뭐 금융기관만 제재하는 게 아니고 금융기관을 포함해서 거기 일하는 뭐 중개인, 대리인, 그다음에 뭐 자문기관까지 다 해당이 되더라고요.
예. 예, 이제 대상 업종이 보면은 이제 금융기관 있잖아요.
예.
판매, 우리 같은 보험회사나 뭐 은행이나 금융기관, 거기도 이제 거기서 판매를 뭐 위임 이제 위탁받은 거 중개인, 보험 대리점, 대리점, 중개인, 금융자문업, 그다음에 보험 설계사까지 다 적용이 되는 지금 법입니다.
음, 음, 예. 어, 특별법.
특별법입니다, 이게.
예.
예, 예.
그런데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징벌적 손해배상금 그래가지고 뭐 제조업체나 금융업계가 되게 겁을 내는데 지금은 징벌적 뭐 손해배상금이 아니고 뭐 징벌적 과징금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예.
예, 예. 징벌적 과징금으로 이제 이 손해배상까지는 연결 안 되고 과징금은 이제 국가기관에다가 내는 거니까.
음,
그리고 이제 이것 때문에 굉장히 이제 사실은 입법 제일 처음에 이게 작년에 입법했을 때는 징벌적 과징금은 빠졌어요.
음, 네,
그러다가 이제 시행령 들어오면서 징벌적 과징금이 들어갔고, 이제 이 금융소비자법은 이제 어떻게 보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음,
특별법이고 각 법에 있는 걸 중요한 걸 빼갖고 만든 하나의 특별법인데, 여기에는 이제 뭐 좀 또 나누자면은 사전적 예방 기능과 사후에 일어났을 때 이제 사후적 구제 기능, 크게 두 가지로 이제 나눠서도, 예.
음. 뭐 과징금 아마 사후적 조치가 되겠죠, 그죠?
아, 그렇겠죠.
네, 음,
과징금은 이제 사후적 조치가 되겠죠. 과징금이 있고 과태료가 있습니다.
네,
과징금은 이제 보험회사 금융기관이 물어내는 게 과징금이고, 과태료는 이제 우리 그 종사자들 아까 얘기한, 예, 대리점이나 설계사나 그다음에 자문업이나 중개인들이 하는 게 과태료입니다.
개인 부담하는 거. 음, 네, 개인, 대리점. 예, 음, 음, 음. 근데 이런 문제가 생기면은 그 책임이 그 금융회사에 있는지 아니면 그 밑에 있는 대리나 중개인인지 아마 좀 조사를 하는 것 같아요.
예.
조사를 해서 뭐 개인이면은 과태료를 물리고 뭐 금융기관이 직접 그랬다 그러면은 과징금을 물리고 이렇게 하는데 보니까 금액도 상당해서 뭐 보험 같으면은 그 계약자가 내는 보험료의 총 누계의 뭐 50%까지 이렇게 물리더라고요.
예, 금융기관이 부담하는 거는 이제 과징금, 징벌적 과징금을 해갖고 그 이제 그 금액을 산정해갖고 우리가 뭐 납입보험료 기준으로 한다면 보험료의 50%, 50%, 예, 50% 상당하죠.
예. 예, 상당하네요. 예. 예.
그건 이제 금융기관에서 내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과태료는 이제 제가 이제 설계사나 대리점을 운영해갖고 잘못이 있을 때 과태료 내는 건데, 과태료가 예전에는 350만 원이었어요.
예. 예. 예.
근데 그게 3,500만 원.
예, 최고 3,500.
법인인 경우는 7천만 원까지 갔습니다.
예, 예,
굉장히, 굉장히 엄한 법이고 하면 안 되죠. 이제 이 법 자체로 봐서는.
예. 그럼 그 금융 소비자 그 사전 예방 기능이 있던데 뭐 그 예방 기능이 어떤 게 있나요?
예, 그게 이제 6대 원칙이라고 해갖고 적합성의 원칙, 적정성의 원칙, 불법 영업 금지의 원칙, 그 다음에 부당 권유 금지의 원칙, 광고 규제, 부당 광고 규제 금지 해갖고 6가지 원칙을 해갖고 이제 금융 소비자법의 큰 원칙인데 요거를 이제 위반하지 말아라.
예. 음, 음, 예, 예,
요런 기능을 이제 6가지를 줬는데 그걸 이제 하나 좀 뜯어보자고요.
네,
적합성의 원칙이라는 거는 원래 우리 지금 보험에도 포함이 돼 있었어요, 사실은.
예, 기존에 있었던 거죠, 그죠?
예, 기존에 있었는데 내가 우리 작가님한테 이런 상품을 권유할 때, 권유하면 이제 작가님의 예, 재산상 또 요사이도 그 종신보험도 이러는 회사가 좀 있긴 있어요.
예. 예. 뭐 제 소득이라든 형편을 보고 이렇게 권유하셔야 되는 거죠. <laughs> 예.
근데 재산상 재산 현황 보고 받고 큰 보험 들어갈 땐 그렇게 하는데 이제 그게 적합성이에요.
예.
제가 권유를 하는 걸 기준입니다.
예.
예. 이제 두 번째 적정성의 원칙은 요번에 이제 그 금융소비자법에 도입이 된, 새로 도입이 된 겁니다.
예.
적정성의 원칙은 이제 권유가 없는데 어느 날 갑자기 뭐 이제 할아버지나 전혀 이제 이런 분이 찾아와서 나 이것 가입해줘라, 이 펀드를 가입해줘라, 뭐 아니면 이 상품을 가입해줘라 그러면 그 할아버지가 뭐 연금이나 어떤 소득이 어떤지 모르잖아요.
예. 예. 어. 예. 어. 어. 어.
그러면 그런 걸 물어갖고 할아버지 이 보험에 가입하시면 안 됩니다.
예. 음. 그 모르는 사람이 돈 들고 와가지고 가입해달라고 그러면은 이렇게 말려야 될 책임도 있네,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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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게 이제 적합성은 제가 권유한 거고, 적정성은 권유 없이 누가 왔을 때도 이걸 다 잘못되는 거 이런 걸 다 해갖고 방지를 해야 된다는 게 예.
예. 음. 예. 예. 뭐 전문가의 뭐 책임이 있다는 얘기네요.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6대 원칙 중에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설명 의무인데, 그건 이제 사실은 우리는 보험 쪽에서는 설명 의무를 굉장히 많이 강조를 했고 판례도 있고 이랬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예. 음. 예. 예.
예, 설명 의무는 그 설명하는 사람이 상품 숙지 의무 완전히 이해를 하고, 설명 듣는 사람은 설명 듣는 사람이 완전히 이해할 때까지 설명을 해주라는 제도고, 이게 가장 이제 금융 상품에서는 어려운 부분인데, 보험회사나 금융기관에서는 설명을 제대로 다 하고 그쪽에서는 이제 고지 의무를 받아갖고 사실은 설명 의무는 강조하면 강조할수록 중요한 내용입니다.
음. 네. 음. 예. 음.
이건 제가 봐서는 어떻게 해서라도 해야 될 부분인 겁니다.
음. 뭐 사실 그 소비자가 설명을 해도 사실 설명을 해도 소비자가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laughs> 그럼 알 때까지 설명해야 되는 거예요?
예, 알 때까지, 나 모르면 알 때까지 설명을 해야 되고, 특히 왜 이제 뭐 그 약관이나 이런 게 자잘하게 돼 있잖아요.
<laughs> 어, 어, 예.
글씨가 되게 작게 돼 있고 빨간 거로 돼 있고 하는데 그 내용을 잘 모르니까 진짜 알 때까지 설명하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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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려면은 이제 본인이 금융상품에 대해서 완전히 이해를 해야 되겠네요.
예.
그죠?
그러니까 숙지 의무, 그 판결을 완전히 이해할 수 있는 숙지 의무.
판매자가. 어, 음.
제가 봐서는 6대 원칙 중에 이 원칙이 가장 중요할 겁니다.
또 뭐 이런 거 있어요. 만약에 그 소비자가 그 당시에는 뭐 이해했다고 그랬는데 나중에 분쟁이 돼서 나는 설명드린 적이 없다. 뭐 기억이 안 난다. 이렇게 해버리면은 그 입증은 또 누가 해야 되는 거죠?
아, 그거는 요번에 이제 처음에 할 때는 입증 책임의 전환이라고 해갖고, 원래는 원고나 제가 작가님한테 돈을 뭐 달라 그래갖고 돈 소송을 했을 때는 내가 입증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제일 처음에 요 입법할 때는 입증 책임 전환이라는 문제가 있었는데, 이번에 시행령에는 그게 빠져갖고 시행령 이제 확정이 돼갖고 나올 때 확인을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두고 봐야 되겠네. 예.
거기까지는 안 간 것 같아요.
예. 만약에 설명 의무 위반을 만약에 그 설명 의무를 위반했다고 확정이 되면은 그 과태료하고 과징금이 얼마, 한도가 얼마인지 좀 궁금하네요.
그게 이제 또 좀 뒤에 말씀을 드리려고 그랬는데 설명 의무 위반은 이제 지금은 그 우리 설계사들은 350만 원이었거든요.
음. 예.
3,500만 원. 그다음에 예, 법인은 7천만 원.
10배 뛰어버렸네요. 오, 다 부담스러운 금액이네요.
그러니까 예. 그 사실은 금융상품에는 설명을 잘하면 됩니다.
음.
근데 이제 얼마나 이해할 때까지 설명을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이 이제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근데 뭐 3,500만 원 뭐 변상하는 건 좋은데 그 돈이 뭐 그거 계약자한테 안 가고 국가 도 들어간다면서요.
예, 지금은 이제 가징금, 징벌적 가징금과 과태료는 원래 국가기관에 들어가는 거지 그 소비자한테 주는 건 아니니까 이게 이제 소비자 단체들은 불만입니다, 사실은.
같은. 예. <laughs> 예.
그래갖고 이제 이거를 이제 소비자한테 가게 해달라 이런 걸 갖고 요번에 소비자 단체들은 이 부분을 굉장히 불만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그 징벌적 손해배상금이 뭐 소비자한테 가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이제 징벌적으로 하면은 국가기관에다 징벌적 가징금을 내고 이제 그 피해자가 민사소송을 했을 때도 징벌적 가징금 몇 배를 하게 하는 게 이제 손해배상과 연결이 돼야 되는데 요번 금융소비자법은 거기까지는 아직은 안 갔습니다.
음, 예. 예. 그래서 이런 부분 좀 혼동이 없어야 될 것 같아요. 뭐 계약자가 자기가 받는 줄 알고 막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laughs>
그 다음에 이제 그 설명 의무까지 끝났잖아요. 그 다음에 불법 영업 금지라는 거는 이제 영업할 때 이제 끼어 팔든가 있잖아요.
예. 음, 예.
은행이나 뭐 이런 데 할 때 끼어 파는 거 있고 또 하나는 뭐 연대 보증을 이제 보증을 강요하는 부분, 포괄, 예, 그런 이제 불법 영업 하지 말라는 거.
꺾기 한다 그러죠. 어, 보증도 안 내고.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가 부당 권유, 부당하게 권유하는 비슷한데 부당하게 권유하지 말아라.
음, 음.
상품도 이상하게,
뭐 우월적 지위를 이용해서 하지 마라 그런 얘기 같아요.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불법 광고 잘못하는 부분, 여기는 이제 굉장히 두 개가 이슈가 돼요.
예. 음, 예.
뭐냐 하면은 우리가 왜 네이버 통장 아시죠?
예.
네이버 통장이 사실은 네이버 통장은 아닌데 이제 네이버에 보면 자기네가 통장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미래에셋, 예, 그런 이제 증권회사에서 만든 통장인데 그렇게 이제 네이버가 그렇게 광고를 하면은 이것도 3,500만 원 과태료예요.
미래에셋에서 하는 거죠. 예. 음, 음. 이거는 그 거의 허위 부당 광고 돼가지고 최고 한도 1억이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그 금융기관을 낀 이제 보험회사 이런 데 있잖아요. KDB가 산업은행을 꼈는데 KD생명에서 나 그다음에 KB, 그다음에 신한은행, 신한 이제 생명 이런 데서 이제 자기네 은행 상품 비슷하게 이제 광고를 할 때가 있거든요.
음, 예.
이거는 뭐 KDB 산업은행에서 하는 거다 이런 식으로 하면 이것도 이제 걸린다는 거죠.
예. 이런 경우에 허위 광고에 해당이 되면은 금융기관은 최고 한도가 1억이고 그 중개인은 최고 한도 5천만 원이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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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금소법 관련해서 또 논의될 게 좀 더 있는데 이번에는 이걸로 마치고 다음번에 2편에서 시작하겠습니다.